새해에는 서민들의 시름이 좀 없어지면 좋겠는데 생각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도시가스 요금을 비롯한 공공요금이 새해 벽두부터 줄줄이 올랐습니다.
가뜩이나 얇아진 지갑에 고통을 겪고 있는 서민들의 가계 부담이 더 커지게 됐습니다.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틀 전 새해 첫날부터 달갑지 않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한국가스공사가 천연가스 수입 가격이 올랐다는 이유로 가스 도매 가격을 올렸고 대구 도시가스 요금도 덩달아 지난 1일부터 가정용은 5.6%, 산업용은 6.08%, 영업용은 5.4% 올랐습니다. 각 가정마다 월 평균 4,000원 이상 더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아무래도 아기가 있으니까요. 난방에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가스비가 5%나 오르면 사실 되게 신경 쓰이죠. 걱정되고요.
기름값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대구 지역 평균 휘발유값은 리터당 1,860원, 경유값은 리터당 1,687원으로 한 달 전보다 리터당 20원 이상 올랐습니다.
연초에도 그 상승세를 타다가 한 중순쯤 가면은 다시 그 평균 그 단가로 그렇게 보합세로 움직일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.
대구 하수도 요금도 지난달부터 가정용 30톤 기준으로 한 달 8,100원에서 9,000원으로 11% 올라 이달부터는 오른 요금을 내야 합니다. 개인 서비스 요금도 1년 사이 많이 올랐습니다. 대구시가 공개한 자료를 보면 외식비는 물론이고 전셋값, 학원비 등 안 오른 품목을 찾기 힘들 정도입니다. 통계청은 지난 한 해 평균 대구 소비자 물가는 1.6%, 경북 소비자 물가는 1.2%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. 해가 바뀌어도 생활 형편은 더 나아지는 게 없는데 물가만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서민들 주름살이 더욱 깊어지게 생겼습니다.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.